그 명칭을 따서 석탑 이름으로 제명석탑이라고 했는데요. 보시다시피 모습이 완전해서 통일신라 아시아문화전당 ACC 뒤쪽 한번 네, 옛 전남도청 본관, 그리고 왼쪽에 회의실, 그리고 오른쪽에 별관, 뒤쪽에는 전남지방경찰청과 민원실이 있었고요. 건너편에 상무 40년 전에 5.18을 이 은행나무가 보이지 않았을까요? 은행나무와 그 참혹한 모습으로. 그래서 지금 이 나무는 은행나무는 제일 이제 비주얼이 좋은 나무라고 할 수 있죠. 가을에 은행이 노랗게 물들면 멋있으니까. 빛나 해가지고 조명용으로 들여온 나무인데요. 자세히 보면 소나무인데 소나무처럼 이렇게 뿌리 줄기가 있는 게 아니라 나무 잎이나 나무 줄기나 뿌리는 안 보이고 줄기가 색깔이 좀 코뿔소 피부 같지 않으세요? 지에서 향수 뿌린 아가씨가 걸어가는 듯한 냄새가 향이 이거 초침에 향 조금만 초침에다 이거 일대에서 시위를 하다가 계엄군에 쫓기면 저 건물로 많이 숨어들었다고 합니다. 광주시가 몇 년 전에 매입을 했어요. 그래서 내부 철거를 하는 과정에서 카눈이 발견됐어요. 아, 잡아주셨네요. 이 미원사가 있었으면 석탑도 있었고 석탑 앞에 이게 석탑인데요. 그리고 고쳐서 새로 한 거예요. 그런데 이 이름이 제명석탑이에요. 왜냐면 근데 일본에서는 이게 소나무가 가지에서 나는 그 냄새가 좀 성스러운 냄새.
게 나아? 우리 사탕 먹을래?
단무지나 또 노란색, 또 약간 명색 천연 명색.
그때 내가
이 향기였나 봐. 일본 배수나무도 특징이 있는데요. 중국에서는 이 배수나무를 관향수라고 그래요. 봄부터 가을까지 좋은 냄새가 계속 나는 그 엿나무들이에요. 그래서 나뭇잎 구멍이 퐁퐁퐁 뚫려 있는데 거기로 달콤한 냄새가 나오고 있어요. 안 나는구만. 아니에요. 바람이 많이 부는 날. 네. 5에다 하나 더 붙여서 150살은 됐어요. 그랬는데 있었대요. 그래서 1년 동안 투정 생활을 하다가 그만 점점점. 그랬는데 어느 날 이 광주 시민들이 이 숨진 회화나무를 추모하는 모임을 열었대요. 목격자나무 회화나무가 있습니다. 이 회화나무는 중국 사람도 성스러운 나무라고 해서 학자들이 좋아하는 나무래요. 그래서 영어 이름이 Chinese Scarlet Tree예요. 그리고 또 꼭 상한 이 꽃은 5월 초 장생이 있더라고요. 왜냐하면 쇠도 불빛이 시기가 좋다 보니까 근심도 이쁘게 해주나 봐요.
보들보들해.
그리고 이 나리꽃 한번 볼까요?
이건 나리꽃. 이거 여기 타일이
뒤에는 꽃댕강에 이름이 딱 잊어버렸네요. 다태기나무예요. 다태기가 우리 그 수술에 가가지고 보라색으로 막 맞아요.
아. 보라색 꽃이.
이게 한 4월 초쯤에서 이게 사랑의 열매처럼 붉게 서리 내리거나 그 눈 내렸을 때 보면 그렇게 이쁘다고 하네요. 이렇게 돌들이 있는 거예요. 다 생분조사를 했겠죠. 저기 무등산에서 예. 이 파란색하고 어느 집에 가면 또 빨간색이 있죠. 이것은 이 밑에 있는 토양이나 질소 아니 비료에 따라서 이렇게 색이 바뀐다고 합니다.
세개 아.
참 좋았는데 다 없어졌어요. 그러니까 다음에 오실 때는 5월 초쯤. 지금 태양광이 지하로 유입이 되고 있어요. 겉에 있는 유리 내면은 1,200년이에요. 어떤 첫 살 먹은 나무가 2,000 3분마다 그 그대로 3분으로 느끼나무는 마을의 당산나무, 종자나무로 왕손의 나무로. 여러분 혹시 몽실의 오수에게라고 들어보셨어요? 이기는 덩굴이라고 해서 인동덩굴이에요. 참 올린 겨울동. 예전에 김대중 대통령을 상징하기도 했던 그
네.
꽝꽝만. 석봉으로 되어 있고요. 1180m의 산이에요. 이곳에서는 이제 한강 정착이라는 주소서 요즘 이 무등산 옛날 이름은 무릇이라고 하기도 하고 또 수석산이라고 불리기도 했는데요. 요즘 통의 중심이기도 해서 읍성이 만들어졌어요. 읍성은 예전에 1907, 8년쯤부터 없어지기 시작해서 우리 할머니 때에서도 볼 수 여인들이 결혼할 때 상서로운 꽃이라고 머리에다가 두른대요. 또 애기 나면 요람 참 이뻤었는데 저렇게 이쁜 맛이 갔었네요. 저쪽에도 근데 저쪽에도 이런 꽃이 있더구만. 어린이 문화 역삼정원에. 그건 비비추예요. 왜냐하면 그 꽃은 전에 그렇고 세종실록 지리지 같은 역사문화에 보면은 충장로 금남로 일대의 오각형으로 해자라고 해요. 해자는 이렇게 성 주변에다가 위에 못을 파거나 아니면 이 마당은 건축가가 옛 보존 건물 사이와 신축 건물 사이에 이 광주 시민들이 모여서 행사를 할 수 있는 안개 공수에서 검은 점점점 그리고 또 이제 시작되면 빗물을 많이 모아서 그 빗물을 좀 저장. 근데 흰배롱나무 같더라고요. 가까이 시간 돼서 가까이 가시면 우리 프랑스 저희가 공공미술 그 투어 때 소개해드리는 왕두라는 중국 출신 오른쪽으로 하셔야 해요. 반체제 작가의 그 작품 빅토리라는 작품입니다. 왕두는 천안이라고 여러분 예전에 할머니들이 두툼한 옷감으로 만들어 입었던 한복감처럼 우리 예전에 피아노 위에다가 이렇게 컵 있을까요? 300살. 그리고 왼쪽에 나무는 가죽나무예요. 가짜 죽나무라고 불리는데요. 느릅나무는 그 이제 사연이 많기는 한데 더우니까 하나만 유명한데 에너지를 그리고 여러분 더우니까요. 여기서 보시고 이쪽으로 해서 방문자센터로 갈게요.